오늘은 우버이츠가 프로모션이 있다고 해가지고 토요일 저녁인데 우버이츠를 간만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버이츠 같은 경우는 토요일, 일요일 저녁이 제일 피크고 pay가 좋거든요. 최근에는 거의 우버이츠를 안 하긴 했는데 오늘 우버이츠 프로모션도 있고 해가지고 미션 시간은 지금 보니까 5시에서 9시까지. 근데 6건 하면은 평소보다 얼마야? 지금 한 10불 더 주려나? 50. 이런 promo quest 하면은 재밌어요. 그리고 원래 토요일날 저녁에는 pay도 세고 call도 많고. 우버이츠는 동네 근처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보통 뭐 장거리는 없으니까 음식 배달이니까 동네에서 빙빙 돌 것 같아요. 6건만 딱 하고 집에 갈까 합니다. 우버이츠 첫 call을 잡았습니다. 첫 call은 세이프웨이라는 슈퍼마켓에서 뭘 사다가 물건 하나를 사다가 배달하는 건데 배달 거리는 1마일이고 금액은 9불이에요. 근데 딱 보니까 술 같아. 술 배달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그렇게 슈퍼마켓에서 막 10개, 20개 물건을 직접 구입해가지고 배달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뭐 일단 pay가 좋죠. 그냥 일반 음식 배달보다는. 근데 이렇게 내려서 직접 마켓에서 물건 찾고 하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걸 선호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지금 이 주문 같은 경우는 아이템이 딱 하나예요. 아직 확인을 못했는데 무슨 아이템인지. 근데 술 같아. 아이디 체크를 해야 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물건 살 거는 버드와이저 12캔짜리 버드와이저네. 버드와이저.
And for items. Your order contains an age. Please remember to take your receipt. Thank you.
와, 이거 우버이츠 안 한 지 진짜 한참을 됐는데 그 시스템이 완전 바뀌었네. 옛날에는 우버이츠에서 주는 카드로 결제를 하는데 이제는 QR코드로 이렇게 결제를 하라고 하네. 오. 지금 이걸 결제를 하고 있는데 추가 주문이 들어왔어요. 세이프웨이에서 물건 4개만 더 주문해 달래.
그래서 그거를 accept을 했죠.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다시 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나나 2개, organic 말고 그냥 일반 바나나, 또 이쁜 걸로 romaine 샐러드, 샐러드를 4개, 초콜릿이랑 이거 치킨. 이게 마켓마다 이거 복도 번호가 있어서 거기를 잘 찾아가면은 물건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물건 찾다가 안 나온 경우에 또 답답하지. 이게 여기는 앱에는 7번째 선반이라는데 이거 밑에 이 whole roast chicken 이겁니다.
Well, if you have your club card, please scan it. Weigh your item. Please touch accept weight to move. 249. Your card has been accepted. One at a time.
영수증을 앱에다가 입력을 해야 돼. 아니, 주문이 하나 또 들어왔어. 와, 출발을 못하게 하네. 아이템 3개짜리. 뭐 나야 좋지. 한 번에 와가지고 3군데 배달하면 좋긴 한데, 일단은 크랜베리, 부두 해골, 해골 맥주 2개. 고춧가루 찾아야 되는데, 이거 멕시칸 고춧가루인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야 된다.
Thank you.
다시 사진, 영수증 사진을 입력을 하고. 아, 너무 가까우니까 이게 또 걸어가라고 <laughs> 나오네. 맵이. 왜 이러는 거야. 우버가 걸어가라고 하면 안 되잖아. 이렇게 되면은 내가 지금 3개 주문을 장을 봤으니까 내가 배달 3개 끝난 걸로 해주면은 하나만 더 하면은 첫 번째 미션은 clear인데, 아무튼 어떻게 집계가 되는지 봅시다. 이렇게 술 배달은 <clears throat> 물건 고객한테 전달할 때 아이디 체크를 해야 됩니다. 전화기로. 그래서 아이디 뒤에 있는 바코드를 스캔해 가지고 신분 확인을 하고 물건을 줘야 돼요. 전달을 해야 돼요. 근데 술 아니고서는 거의 한 90% 고객들은 그냥 문 앞에 놓고 가라고 메모를 놔요. 나도 우버이츠로 뭐 음식 시켜 먹을 때 마당에 있는 테이블에 놓고 가라고 그렇게 메모를 놓는데, 그게 서로 편하지 뭐. 서로 얼굴 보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맞는 것 같은데. Thank you. Good night. 고객한테 아이디 달라고 해서 스캔하고 뭐 형식적이지만 사인해달라고 해서 사인하면은 이렇게 주류는 배달이 완료가 됩니다. 다음 배달지까지는 0.6마일 2분 거리. 고춧가루랑 이거 두 번째 배달지도 아까 산 술, 그래서 또 아이디 체크를 해야 됩니다. Signature please. Thank you. Good night.
Thanks, have a good one.
다음 배달지는 0.6마일, 시간으로는 3분. 아, 간만에 한다고 좋은 배달만 골라준 건가? 왜 이렇게 가까운 데로 해서 배달을 따닥따닥 줬네. 보통은 집 앞에 놓으라고 하는데 또 이 고객은 문에서 만나자고 하네. 만나면 되지 뭐. 만나서 전달해주면 되지 뭐. 아, 35. Yeah.
Thank you.
Yeah, good night.
Good night.
손쉽게 배달 3개를 마쳤는데 4개 중에 3개 했다고 나오긴 하네. 다행이네. 세븐일레븐 주문이 들어왔는데 너무 가격이 적어서 그만 제끼고 하나만 더 하면은 이게 얼마짜리야? 3불을 더 준다는 얘기네. 좀 이렇게 빨간색으로 뜨는 바쁜 지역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주문 받아서 출발하려고 했더만 주문이 안 뜨네. 지금 오늘은 토요일날 저녁이래 가지고 평소 같았으면 9마일에 15불 준다고 하면 나쁘진 않은데 지금 이게 두 개 물건 픽업해서 두 개 주소로 가야 되는 거라서 일단은 제끼고, 이렇게 동네에서 이렇게 음식 배달을 하면은 길을 대부분 아니까 운전하기도 편하고 좋긴 해요. 근데 아마존 배달하는 경우는 아마존은 진짜 랜덤으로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역시 토요일 저녁이라서 그런지 우버 주문이 끊이지 않고 계속 들어오고는 있어요. 근데 거기서 뭐 별로 안 좋은 거는 거르고 그래도 좋은 것만 골라서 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배달이 끊기지 않고 계속 들어오네. 지금은 타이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픽업하러 갑니다. For Selena.
Okay, one second, okay?
Yeah. Thank you. Good night.
Thank you. Have a good night.
그래도 이 정도면 음식이 빨리 나오는 거야. 옛날에 어떤데 뭐 특히 인도 식당에는 가면은 막 30분씩 걸리고 하는 데도 있었는데, 아, 그런데 가면은 뭐 완전 손해보는 거죠. 동네는 좋은 동네인데 올라오는 게 이게 힘드네. 보이지가 않네. 헤드램프를 안 켜니까 보이지가 않아. 지금 위치가 어디야 이렇게. 아, 다음 물건 픽업은 저 리틀 시저라고 저가 피자 브랜드인데 여기는 항상 사람이 많아. 뭐 가격이 저렴하고 그래도 먹어보진 않았어도 생긴 건 또 그럴듯하게 만드니까 항상 많이 기다리는데, 아, 이거 얼마나 음식이 빨리 나올까 모르겠네. 드링크가 있네. 다이어트 펩시.
And then you need a 2 or a 20-ounce Diet Pepsi, the small one.
And what? Small. 와, 그래도 빨리 나온 편이네 이거는. 리틀 시저에서 이렇게 빨리 픽업한 적은 또 처음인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여기 리틀 시저는 양반이네. 아주 깔끔하기도 하고 음식도 빨리 나오고. 저쪽 히스패닉 많은 동네 리틀 시저 가면은 와, 기다리는 사람들도 한참 있고 엄청 복잡하고, 배달지까지 3.6마일에 시간은 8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근데 이게 배달을 하다 보면은 잘 풀리는 날은 합승이 많아. 합승. 주문 하나 받고 가는데 그 근처나 아니면 같은 음식점에서 새로운 주문을 엎어쳐 주는 거야. 그런 걸 해야지 좀 빨리빨리 돈을 버는데, 이렇게 개별 주문 하나하나씩 갖다 주면은 돈이 안 되긴 하죠. 오늘은 그래도 토요일 날 저녁이라서 배달료도 좀 높고 오늘 프로모션도 하고 하니까 괜찮은 건데, 저도 우버이츠는 자주 이용하는 편인데 예전에 우버이츠나 뭐 딴 거 이용하기 전에는 이렇게 배달 음식 시키는 사람들 생각하기에는 그냥 게을러서 이렇게 시켜 먹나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내가 우버이츠 회원 가입하고 음식을 시켜 먹다 보니까 우버이츠 자체에서 프로모션을 많이 해요. 그래서 오더당 40% 막 세일 해주고 하면은 직접 가서 내가 사 먹는 거보다 더 싼 거야. 기사 팁까지 주는데도 더 싸. 그러니까 이런 우버이츠 프로모션 나오는 거 잘 이용하면은 우버이츠로 음식 시켜 먹는 게 비싼 게 아니야. 더 싸게 먹을 때가 많아. 그리고 식료품 배달 같은 것도 40%, 그러니까 슈퍼마켓 아까 같이 세이프웨이 같은데 배달하는 것도 우버이츠로 40% 코드가 나와버리면은 직접 가서 사는 것보다 쌀 때가 더 많아. 기사 팁을 좀 넉넉히 줘도. 아파트 3에서 만나자는데 여긴가? 1, 2. 예, good night. 바로 세븐일레븐 픽업 해가지고 1마일, 배달거리 1마일도 안 되는 것 같아. 근데 세븐일레븐 오더에서 가보겠습니다. 바로 옆에야 또 세븐일레븐. 아, 마운틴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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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불. 음료수만 5개 시켰네. Here. Thank you. Good night. 아파트인데 26이면은 조그만 아파트. 야, 봉지가 이렇게 얇아가지고 이거 뭐 쓰겠어? 1.2마일, 거리는 1.2마일이고 시간은 4분으로 나오네요. 이런 건 진짜 배달하는 시간, 픽업하고 배달하는 시간 10분도 안 걸리는데 배달료는 7불. 괜찮은 거지. 거기다 오늘 프로모션 하니까 1, 2불 더 주니까 오늘 같은 날은 배달하기 나쁘지가 않습니다. 다음 주소 뜬 게 딘타이펑인데 이런 데는 받으면 안 되는 게 딘타이펑 레스토랑 자체가 쇼핑몰 안에 있어가지고 주차하고 쇼핑몰 안에 들어가서 픽업하는데도 시간 걸리고 이런 건 괜히 잘못 잡았다가 손해만 보고 나옵니다. 시간 손해. 아파트 26.
2층이야? 와, 뭐 보이지가 않아. 어? 지금 내가 미션을 어떻게 다 한 것 같은데? 다 했네. 6개. 아유, 뭐 미션 다 했으면 오늘 그냥 퇴근해야지 뭐. 이거는 우버 같은 경우는 1시간 후에 팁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얼마를 번지는 정확히는 알 수는 없고 1시간 후에 팁까지 다 정산이 되면은 그때는 알 수 있는데 지금 일한 시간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프로모션도 있고 해가지고 2시간 아직 <clears throat> 못하게 배달을 했는데, 근데 이제 오늘은 집에, 와, 뭐야 이거. 17불이면 우버 치고는 되게 비싼 건데, 에휴, 안 합니다. 그냥 집에 갈랍니다. 나와서 한 지금 2시간 정도 음식 배달을 했습니다. 지금 팁이 아직 다 정산이 안 돼가지고 정확히 2시간 동안 얼마를 벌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그냥 적립된 것만 40불, 41불 정도? 저는 6건 마치고 이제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 길이 또 막혔네. 오늘 우버 나쁘지 않았다. 종종 이렇게 프로모션이 있으면은 오늘도 수고했고 다음에 또 봅시다.